말씀을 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해야 할 마땅한 이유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너희 만민들아 하며 시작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당연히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찬양하는 방법을 말하는데 손바닥을 치고, 즉 손뼉을 치며 열심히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소리로 찬양하라고 합니다. 기쁨과 감사의 즐거운 마음이 있을 때에 즐거운 찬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시작을 하면서 찬양하는 방법, 손뼉을 치며 열심히 찬양하고 감사의 마음, 기쁨의 마음으로 즐거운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는 그 이유가 이런 즐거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 위한 그 이유가 되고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 절 말씀에 찬양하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온 땅의 큰 왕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냥 무서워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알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누구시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에 당연히 경외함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인정하게 될 때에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경외함을 두려워하라 라는 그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경외하는 거지요. 사랑하지만 부모님이 친하더라도, 나하고 친하더라도 그 부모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자녀의 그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이 경외함이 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인정하기 때문에 두려워할 줄 알고 찬양하게 되는 거지요.
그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심, 모든 사람과 모든 만물, 그리고 오늘 나의 왕이심을 인정할 때에 당연히 찬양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스리시는 왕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 나의 주가 되심을 고백하게 될 때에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라고 그 이유에 대해서 시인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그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세상을 다스리는 영적 지도자들로 세우셨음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은 이 땅에 영적인 지도자들로 사명을 감당하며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놓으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처한 곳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영적인 지도자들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어두운 세상 가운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주신 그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 절 말씀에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우리가 거주할 땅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다라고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는데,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야곱의 영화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지만, 단지 세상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 약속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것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단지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에 관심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 천국에 관심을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기업을 주신, 하나님 나라를 주신 하나님을 믿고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연주되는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신다라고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찬양 받으시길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할 줄 알아야 하는 거지요. 내 마음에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는 건 우리가 여건이 되고 우리 마음이 내키면 찬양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 찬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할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도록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육 절 칠 절에 계속해서 찬송하라고 선포를 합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시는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시 칠 절 팔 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의 진정한 왕이심을 고백하며 마지막 구 절에 모든 나라의 높은 사람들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그저 백성이 될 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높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백성일 뿐이라는 거예요. 시인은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의 진정한 왕되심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또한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상의 모든 방패가 하나님의 것이다. 전쟁의 위험에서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방패죠. 전투에서 보호하는 도구가 방패입니다. 세상의 모든 방패가 하나님의 것이다. 즉, 세상에서 진정한 안전함, 평안함은 하나님께만 있다는 그 믿음입니다. 참된 평안은, 참된 샬롬은 하나님께만 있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진정한 평안이 있고 진정한 안전이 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시인이 오늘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면서 오늘 시편을 마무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고백처럼 오늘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안전하게 거할 곳, 진정한 평안을 누릴 곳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심을 또 인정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찬양 가운데에 영광 받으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며 저희를 주님의 평안으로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영적인 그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승리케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